고속도로 잣나무가 많이 식재됐다. 그 공무원이 무지하게 해먹은 거야. 예? 정말로. 그게 대표적인 데가 어디냐? 천안 논산 고속도로. 예? 민자. 이놈들이 공사비 엄청 해먹느라고 그냥 싼 나무만 잔뜩 갖다 심어. 그 저 나무만 봐도 공무원 얼마 해먹은 거 다 계산 나오잖아. 예? 그러잖아요.
그리고 그 참고로 하나만 여쭤보면요.
음.
이게 만약 이천 평을 이제 그 한 개의 그 나무를 이제 식재를 하게 되면은 만약에 다 갈아엎고 심게 되면 한 비용이 어느 정도 들어갑니까?
예?
러프하게요. 이천 평을 이제 다 갈아엎고요.
뭐가요?
새로 이제 한, 그, 한 종목으로 식재를 하게 되면 대충 뭐 비용이 한 어느 정도 들어갈까요?
네. 돈이 얼마 들어가냐고? 예. 그, 예를 들어서 천주를 심었다. 예? 천주만 심어요.
천 정도가 들어가요.
예, 천주. 천주 심었다. 그러면 천오백. 비싼 거 심고. 천, 천오백이잖아. 계산 한번 해드려요? 그, 아니, 계산해보자, 한번 해보자고요. 이런 것도 해봐야 돼. 아무리 바빠도. 그러면 천오백. 계산이, 느티 이천 평에다가 느티를 심었어요. 적어보세요, 한번. 계산하시는 분들 바로바로 얘기해주고. 천오백이요. 예? 지주대 이천 원짜리 써야지. 예? 지주대. 그럼 얼마예요? 이백이잖아. 예? 그 방초망, 그, 평당 이천 원씩. 사백만 원. 방초망. 그 시공비까지 해서. 그러면 지금 현재 얼마예요? 예? 예. 거기에서 이제, 그 논, 뒤집는 땅, 그런 걸 이제 땅에 따라 틀리기 때문에, 뭐 일, 이백이면 되겠죠. 예? 그리고 퇴비. 퇴비 한, 포대걸음으로 한 천 포 정도, 천 포 정도는 까셔야 돼. 어디도. 퇴비 가지고 비료 못, 나무 못 켜요. 퇴비 성분에는 비료가, 아니, 그 비료 성분이 질소가, 그 완전, 이 발효 퇴비 같은 경우, 완전 발효 퇴비는 질소가 일 킬로그램도 없어. 천 킬로그램에. 예? 질소 자체가. 복합 한 포대에, 아, 요소 한 포대에, 어, 아니, 그, 나중에 얘기하시고, 예? 그, 잘 들어요. 그, 이런 얘기 딴 데 가서 못 들어요. 기회가 없다고. 뭐, 이 삼 기 또 오실 거예요. 그럴까 아니면, 복, 이, 사십육 퍼센트짜리 이십 퍼센트면 칠 점 이 킬로그램 요소가. 예? 비료가. 칠 점 이 킬로그램 들어있는, 퇴비 일 톤에 여, 질소가 일 킬로그램도 없어. 아까 퇴비는 땅을 만드는 데 쓰셔야 돼. 예? 비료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 퇴비가. 예? 퇴비를 만약에 이천 평에 퇴비를 키운다. 한 오십 차 부숴야 돼. 단부차로. 그 단부차 값이 얼마요? 퇴비값 안 준다고 하더라고. 예? 그 퇴비를 뭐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예? 이제 그런 얘기고, 내일 이제 비료 얘기는 해드리고, 근데 한 천 포 깔아야죠. 그럼 이천 원씩 계산해보고, 예? 그럼 이백 정도. 그리고 나서 해마다 비료를 이천 원씩 줘야 돼. 사 년 동안. 예? 최하 삼 년. 주당. 그러면 얼마예요? 저, 저기 투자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나무값보다 관리비가 훨씬 많이 들어가야 돈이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첫 해에 이천 원씩 주고, 주당. 그 다음에 삼천 원 줘야지. 아, 덩치가 커졌잖아요. 예? 그 다음에 사천 원씩 줘야 돼. 예? 어린 애기랑 어른이랑 밥 똑같이 줄 수는 없는 거예요. 예? 그 나무가 크면 클수록 비료는 먹, 빨리 먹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산해 보시면 아마 삼천만 원 정도? 삼천백오십만 원 나올 거야. 예? 삼천백오십만 원 정도. 그런데 거기에 잡비 사백에 삼, 나무를 팔 때까지 삼천오백만 원 들어가요. 그냥. 진짜 계산해 놓은 거예요. 계산 안 해도 돼. 예? 어. 근데 초기 투자비는 지을 때는 꼭 들어가야 되니까. 근데 방초망하고 지을 때는 어떤, 뭐다고요? 예? 재활용 가능하다. 그거는 나중에 다른 데, 다른 데다 그것만 있으면 나중에 이제 묘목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묘목만. 예?
그러면 대충 그 한 그 삼 년, 삼, 사 년 후에 대충 수익이 어느 정도 될까요?
아까 천주 얼마예요? 예? 경기만 사람은 이십오만 원 받을 수 있는데 지금 이십만 원 잡아야지. 예? 음. 얼마, 얼마 벌었죠? 지금?
일 칠천, 일 육천.
아, 이천 원 술 먹어야 하잖아. 어, 그래서 술값 이천만 원 빼고, 예? 예. 얼마 벌었다고요? 일억 오천. 박수 한번 쳐요. 예? 그게 현실이에요. 그게 현실. 나무값 오만 원 떨어져 봤자 일억, 그래도 일억 벌어. 그게 현실이라고. 근데 엘티에서 수형만 만들어, 여기까지만 만들면 플러스 알파가 있는 거예요. 예? 또 여기는 수원이잖아. 운반비가 적게 드니까 돈 더 받아. 서울에서 쓰면 지방에서 쓴 것보다.
아주 좋아요. 여기 오면 술, 술 얻어 먹을 일은 많네요. 예? 앞으로 사 년 후에.
사드리겠습니다.
예. 약속했어요. 예, 부산 사시면서 양산에서 그 현재 농장이 있고 기장에서 다 이 근방에 이게 사십 분 거리잖아요. 예? 자연주의님 사십 분 거리. 예, 제가 부산 지리도 잘 알아요. 근데 요거는 거진 일주일에 세 번 갈 수 있는 거리. 그죠? 예, 근데 직장을 다니잖아요. 예? 가면 안 되죠. 직장을 쫓겨납니다. 예? 어. 그 식재계에 느티나무 삼백 조, 왕벚나무 삼백 조, 이팝나무, 이거 지금 나무 부자들이 사기쳐서 그런 거예요. 예? 예, 나무 부자들이 사기쳐서. 그래서, 그, 왜 그렇게 했냐면 책 많이 팔라고 그랬대요. 알면서. 책을 믿지 마시라니까. 엘티는 믿어도 돼요. 예? 천오십 평이면 딱 한 가지 심어야 돼. 예? 여기서, 어, 이팝나무 하세요. 이팝나무.
지금 천오십 평이면 배롱나무 이백오십 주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예.
이백 주 식재 계획이고,
배롱나무, 아, 육, 칠 점. 다 빼시고, 아, 여기다 다, 그러면 다 현재 이거 있다고요?
그 현 식재 상황에 그렇게 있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또 식재를 하겠단 말이에요?
아니, 거기에 완전한 천이백 평 추가로 더 한 겁니다.
추가, 추가로.
어, 그게 다른 면, 면적이 있다는 거잖아요, 지금.
예, 예.
예? 그러니까 거기에는 이팝을 심으시는데, 이팝나무 하나 내일 할 거지만 알려드려요. 이팝나무가 무슨 과예요?
그렇게.
나무과 빼고, 예? <laughs> 나무과 빼고 무슨 과예요? 나무 심을, 나무 배우러 오신 양반이 이팝나무가 무슨 과인지 몰라? 예? 어, 누, 뭐요? 어, 어, 한번 누가, 누가 답변하셨는가? 공부 제대로 하고 오셨구만. 그럼 물푸레과가 사는 조건이 뭡니까? 잘 사는 조건. 예? 나무의 성질을 알아야 한다 했잖아. 그래야 가지고 노는 거예요. 예? 채찍질하는 게 아니고, 나무는 살살 다뤄서 성질에 맞춰줘야지. 물푸레과라는 게 뭐예요? 물 좋아한다는 얘기예요. 예? 그잖아요. 그러면은 땅이 건조하면은 잎, 잎합은 안 커요. 습이 어느 정도 항상 유지가 돼 있어야 돼. 근데 물이 차 있으면 안 되는 거고. 예? 성장률이 틀리다는 거예요. 물푸레과라는 거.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희가 원래 알지만 이 한 평을 가요. 그래서 두목작업, 잎합이 갑자기 떠가지고 큰 나무가 없으니까 두목이라 해서 목을 쳐. 일 미터 한 팔십에서 쳐가지고 새순을 받아요. 밀식된 나무를. 밀식되면 못 파니까 새순을 받는데 한 평에 양, 한쪽에 오백 조, 한쪽에 오백 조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그 상처가 아직 안, 안 와버렸는데 그때 당시에는 없으니까 그거라도 심겠다 하는 사람도 있었거든. 그래서 갔는데 한쪽은 논, 한쪽은 밭이요. 예?
그 사 년 됐는데 이 밭자리는 이제 어제